여자들이 느끼는 상남자의 느낌하고 센 척은 좀 다르거든. 이 미묘한 차이를 알고 가야 돼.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랑 내가 아는 상남자는 다른 건가? 남자들이 보는 괜찮은 남자와 여자들이 생각하는 괜찮은 남자가 다르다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이건 외모뿐만이 아니라 매력에서도 갭 차이가 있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준비한 이번 이야기, 여자들이 느끼는 상남자의 매력 포인트 BEST 4. 빠밤. 이제 제대로 이빨을 왕왕 넣으러 가는 거예요. 첫 번째, 오늘 저녁 고기 괜찮죠? 나 잘하는데 알아. 흔히 여자들이 느끼는 남자다 하는 게 제일 와닿는 포인트가 사실 데이트 리드예요. 이렇게 말하면 또 남자들한테 데이트 코스 짜라고 한다, 이렇게 경기를 하는 분들이 있어. 이거 솔직히 조금 피곤하잖아요. 알지 알지. 나도 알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는지 알지. 근데 우리가 힘을 조금만 빼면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거든요. 서로가 낯선 상태이기 때문에 경계심을 기본적으로 장착하고 있고 둘 다 상대적으로 높은 긴장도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미슐랭 맛집을 데려가도 실제로 그 맛을 평소처럼 못 느끼게 돼요. 우리도 한번 생각해봐봐. 처음에 두 번째 데이트 하면서 먹었던 밥맛을 기억해요? 잘 안 나잖아. 사람한테 집중하느라 우리조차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어마어마한 숨겨진 맛집을 찾을 필요가 없어. 그냥 내가 가본 무난한 곳이면 끝. 오늘 저녁 파스타 괜찮죠? 잘하는데 아는데 하면 끝나는 거예요. A to Z까지 30분 단위 플랜을 짜라는 게 아니에요. 이거면 끝나. 어차피 처음 한두 번 데이트는 밥 먹고 차 마시고 영화나 산책, 요즘엔 그까지가 전부잖아요. 요즘 걸을 만한 공원 얼마나 잘 돼 있어. 초록창 두드리며 소극장 연극 얼마나 많이 나와요. 이런 대략적인 정보만 있어도 리드는 가능하거든. 자리 옮길 때마다 뭐 먹으러 갈래? 우리 뭐 할까? 뭐 하고 싶어? 이렇게 물으면서 맞춤 추천 이런 걸 하려고 하지 말아요. 이거 보러 가자. 재밌어 보이더라. 커피 마시면서 좀 걸을래? 이게 다야. 1시간 단위로 어디서 뭘 먹을지, 어디에 가볼지, 카페는 어떤지, 여행 가듯이 동선을 일일이 다 짜려고 하니까 만나기도 전에 기운이 빠지는 거예요. 그건 패키지 여행할 때만 하는 거잖아. 그렇게 데이트를 계획할 필요가 없다고. 진화적으로도 마찬가지거든. 돌도끼 들던 그 시절에 대장이 모든 우선권, 선택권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 구성원들한테 뭐 할래? 라고 묻는 건 권유지 리드가 아니란 말이야. 우린 이 방식에서 제대로 alpha male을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 매력을 느끼는 건 본능적인 거야. 심지어 이게 다정한 것보다 훨씬 더 쉽고 빠르게 들어간단 말이야. 두 번째, 겉바속촉. 이게 가장 큰 포인트. 남자나 여자나 할 것 없이 상대방을 판단하는데 가장 큰 요소로 작용하는 게 일단 시각적인 부분이거든요. 메라비언이라는 심리학자가 사람의 인상을 판단하는데 55%가 외적인 부분과 비언어 커뮤니케이션이 좌우하고 있고 38%가 목소리, 나머지 7%가 대화라고 얘기를 했어. 우리 이미지를 좌우하는 건 사실 생긴 거랑 표정, 행동, 그리고 그것들이 만드는 분위기가 대부분을 차지한단 말이에요.
슬프게도 우리가 작고 왜소한 체형을 가졌다면 아무리 말로 센 척을 해봐야 안 들어가요. 심지어 이미지 불일치가 일어나면서 보는 사람들은 어마어마한 불편함을 느껴. 사람은 저마다 어울리는 이미지가 있거든. 여기에 일관성이 들어왔을 때 가장 진짜처럼 매력적으로 들어간다고. 우리 메린이들 중에 나 좀 남자다 하는 게 부족하다 그런 느낌을 갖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 55%에 해당하는 부분을 좀 더 잡고 가는 게 힘이 덜 들지, 반존대 말투 이런 걸 배워서는 효과가 되게 미미해요. 헛스윙을 하게 된다고. 그러면 어떻게? 헬스장 가서 쇠질해가지고 어깨 팔 좀 만들어야지. 몸은 우리가 노력하는 수밖에 없잖아. 내일 당장 소개팅인데 이 펌핑할 베이스를 만드는 게 너무 어렵다 하는 분들은 적어도 신체 언어라도 제대로 써야 돼요. 힘 안 들이고 쉽게 할 수 있는 건 이게 최고예요. 스시 괜찮은 데 있는데 먹으러 가자. 이러면 일관성은 사라지는 거야. 한껏 쪼그라든 신체 언어를 쓰면서 그렇지 않은 듯 말을 하면 사람이 엄청 없어 보이거든. 전체적으로 몸을 좀 오픈해요. 비언어 커뮤니케이션 전문가들은 이걸 파워 포즈라고 부르는데 우리한테는 열린 자세라는 게 훨씬 더 익숙하잖아. 어깨, 팔, 다리, 내 신체들을 좀 오픈시키는 거야. 이건 실제로 테스토스테론을 늘리는 데까지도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웃으면 뇌가 행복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 똑같은 거예요. 이것만으로도 내 호르몬이 바뀐다고. 훨씬 더 매력적인 상남자처럼. 세 번째, 너 진짜 손 많이 간다. 나 귀찮은 거 안 좋아하는데. 이러면서 챙겨주면 그냥 완벽한 심쿵 포인트. 이게 츤데레의 기본 베이스잖아. 근데 이걸 잘못 써먹는 사람이 꼭 있어. 에이, 신발 비 온다. 진짜 날씨 별로네. 이러면서 내 머리 위로 손으로 우산 받침 해주는 거. 이거 아니야. 이러면 망해요. 실제로 그분은 그날 망했어. 여자들이 느끼는 상남자의 느낌하고 센 척은 좀 다르거든. 이 미묘한 차이를 알고 가야 돼. 츤데레 같은 그런 매력을 어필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언행 불일치만 기억하면 돼요. 애정이 없는 것 같은 말투에 그렇지 않은 행동. 이게 정말 의식하지 않아도 잘 되는 사람은 경상북도 쪽 지방 억양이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그냥 말투부터가 좀 세. 뭘 더 하지 않아도 자동 완성이에요. 하지만 보드라운 서울말을 쓰는 사람들도 이 언행불일치만 기억하면 3초 뚝딱 끝나는 거예요. 너 진짜 손 많이 간다. 나 귀찮은 거 진짜 싫어하는데. 이러면서 머리에 묻은 걸 싹 떼주면 완성되는 거예요. 이게 가장 심쿵할 때가 친구나 원래 알고 지내던 사이에서 이제 막 감정이 생기기 시작했을 때, 그때 마음이 막 간질간질 한다고 어제 장난치고 놀다가 하루아침에 막 sweet하게 대하기가 민망하잖아. 뻘쭘해. 그럴 때 써먹으면 부담스럽지 않게 작업으로 들어간다고. 꼭 이게 아니라도 말투와 행동의 갭 차이는 일상에서도 호감을 만들기가 되게 쉬운데 대부분 실패하고 오는 타이밍이 있어요. 바로 소개팅 첫 만남.
우리는 모두 매력적이지만 어떤 때 어떤 모습으로 있느냐가 포인트잖아요. 소개팅은 연애라는 목적이 분명하기 때문에 한두 번 만남에서 내가 연애 대상자로서 얼마나 괜찮은지를 드러내는 게 중요하거든. 밖에서 만나가지고 서서히 알아가는 거랑 조금 다르단 말이야. 이때 연애하고 싶은 대상자로 가장 좋은 사람은 국적 불문, 나이 불문하고 다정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소개팅에서는 sweet한 스타일이 애프터 확률이 제일 높은 거라고. 불호가 거의 없기 때문에. 처음에 이런 모습으로 다가가서 우리가 층층거리는 매력까지 보여주면 그때는 훨씬 더 잘 들어가니까 상황에 맞는 매력 어필을 할 수 있길 바랄게요. 네 번째, 난 나를 말하는 게 별로 어렵지 않아. 이건 진짜 센캐들한테 디폴트로 장착돼 있는 마인드. 되게 sweet하고 다정한 사람들이 조율하고 상대방한테 맞출 줄 안다면 상남자 스타일은 자기 생각을 제대로 말할 줄 안다는 거예요. 내가 콩을 팥이라고 하는데 너는 그냥 그런 줄 알아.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고집을 피우는 게 아니라 자기 눈에는 저 콩이 팥으로 보인다는 걸 말하는데 주눅들지 않아요. 눈치 안 보고 자기에 관한 이야기, 그게 생각이 됐든 관념이 됐든 취향이 됐든 제대로 말할 수 있는 사람은 그만큼 스스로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자기가 생각하는 것에, 자기가 믿는 것에 납득할 만한 논거를 충분히 가지고 있는 상태인 경우가 많단 말이야. 밑도 끝도 없이 나는 진리다, 이런 근거 없는 신념이 아니라, 거기서 여자들뿐만이 아니라 타인들은 나의 지적 능력과 자신감을 읽어요. 결국에 멀리 나가면 우리의 간접적 능력을 보여주는 방법이 된단 말이야. 이건 여러분들이 여자를 꼬실 때만 필요한 게 아니고 사회생활 할 때나 같은 남자들 사이에서 기싸움을 은근히 해야 될 때도 잘 들어가요. 사람이 둘만 모여도 가부를 나뉜다고 하잖아요. 동등하게 있을 수 있다면 가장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현명하게 높은 가치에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길 바랄게요. 이것만 제대로 해도 어디 가서 기죽을 일이 없어. 아주 그냥 매력이 쩌니까. 이 네 가지로 어제보다 더 오늘이 빛날 수 있길 바랄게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